포인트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전남 무안에 있는 구정리 수로입니다. 아마 다른 분들 영상에서 많이 보셨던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물색이 굉장히 맑습니다. 어허. 자, 일단 저 앞쪽 수심 한번 찍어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얼음이 녹았던 흔적이 있네요. 이쪽은 다리 건너 반대편인데 이쪽은 물색이 그나마 좀 낫습니다. 자, 이쪽도 수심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벽 4사칸 수심 한번 보겠습니다. 아, 수심 찍어봤는데 찌가 안 섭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곧 질 거라 빨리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해는 져가는데 마음은 급하고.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들, 붕어잡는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전남 무안의 구정리 수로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막 대편성 완료했고요. 오늘 짬낚이라 땅꼬지 이용해서 7대만 폈습니다. 미끼는 전부 다 지금 지렁이를 달아놨고요. 오늘은 평소에 하던 일반 낚시가 아니라 말 그대로 짬낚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해는 지금 이 카메라 뒤로 넘어가고 있고 곧 케미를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글루텐은 제가 평소에 쓰는 라이어, 딸기, 파워마늘, 스피드, 삼합입니다. 자, 이제 케미 다 넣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보겠습니다.
붕어 잡는 거 맞다고.
어차, 아이고 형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야, 들어와. 밥 먹어.
아, 저 먹고 왔습니다 형님.
예. 형님 저 방금 먹고 왔는데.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납치당했습니다. <laughs> 자, 맛있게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쪽이 합수부고요. 저는 이쪽에 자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여기 계시는 조사님 철수하신다고 해서 자, 이쪽으로 세팅 해보겠습니다. 진빵 시작합니다. 오늘은 일박 낚시라 오늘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넘어가요. 다시 다치다가
살살 가야죠.
이렇게 묶여갖고.
자, 포인트 옮겨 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진빵입니다. 멀리서 왔다고 신고식 제대로 합니다. 가보자. 자리 옮겨서 대편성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힘드네요. 해도 질 것 같은데 문제는 오늘 비 예보가 있습니다. 빨리 세팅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붕어잡는곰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전남 영암의 미암수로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 굉장히 핫한 소식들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포인트를 한번 이동했습니다. 지금 케미를 넣는 중이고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케미 넣는 중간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한 대씩 케미 넣어가면서 글루텐 달아서 써보겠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 옥수수, 글루텐, 지렁이 전부 다 써볼 거고요. 대편성은 총 10대, 양 옆에 갈대로 이렇게 바람을 막아줘서 아늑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어서 와라. <laughs> 오, 들어가면 안 된다. 그렇지, 그렇지. 첫수 나왔습니다. 와, 좋다. 사이즈 좀 되는데요? <laughs> 첫수 나왔습니다. 아, 좋네요. 사이즈는 33.5입니다. 33.5. <laughs> 정면 적벽 5위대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찌를 살짝 올리고 한 마디 정도 올리고 기다리고 있네요. 아직 산란의 기미는 안 보입니다. 살림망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야, 붕어 좋다. 아주 멋있습니다. <laughs> 고맙다. 야. 정면에 수초들 때문에 랜딩이 조금 힘들었는데요. 좋은 붕어 만납니다.
자, 오케이. 와, 두 번째 붕어 나왔습니다. 적벽 50칸입니다. 아, 이건 글루텐이네요. 사이즈는 31.5입니다. 야, 두 번째 월척입니다. 자, 붕어 아주 예쁘죠? <laughs> 자리를 옮기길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예쁜 붕어들 만납니다. 아까 그 고생했던 게 이 붕어들로 싹 씻깁니다. 아, 좋습니다. 계속 집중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아, 오, 힘 잘 쓴다. 오케이. 오, 오, 야야야. 야, 저기가 문제네. 그렇지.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우차. 왔다. 힘 잘 쓴다. 자, 세 번째 붕어입니다. 야, 정면에 저 갈대 때문에 넘기기가 쉽지 않네요. 아따, 좋다. <laughs> 야, 아주 살짝 걸렸습니다. 빠질 뻔했네요. 세 번째 붕어입니다. 와, 야, 좋다. 오늘 나온 붕어 중에 이 녀석이 빵. 예, 형님 전화 드릴게요. 예, 오늘 나온 녀석 중에 이 녀석이 빵이 제일 좋습니다. 정면 적벽 5위대 사이즈는 딱 턱걸이네요. 35. <laughs> 세 번째 붕어가 턱걸이입니다. 아, 진짜 좋다. 붕어 아주 멋있죠? 확실히 월척 붕어들보다 빵이 좋네요. 최고입니다. 아까 정말 포인트 옮길 때는 너무 힘들었는데 옮기길 잘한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이 불어서 카메라를 세팅을 못한 게 정말 아쉽네요. 아, 우와, 우와.
오케이. 이야, 좋다. 와. 정면에 적벽 4이칸. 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이 녀석은 9치네요. <laughs> 손맛 좋습니다. 찌를 살짝 올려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입질이 굉장히 약해서 저게 입질인가 싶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방금도 찌를 아주 살짝 올렸습니다. 내 찌가 어느 정도 높이에 있었는지 파악을 못하면 입질이라고 생각도 못할 정도네요. 자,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오, 좋다. 이 녀석도 월척 될 것 같습니다. 붕어 좋죠? 딱 월척이네요. <laughs> 들어가 있어라. 이 적벽 48칸 방금 입질이 왔었는데요. 챔질이 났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찌를 올려주네요. 지금 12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12시 반 정도 됐고요. 비는 계속해서 내리고 입질도 뜨문뜨문 들어오고 있습니다. 허리급 하나, 그리고 월척 3마리, 아홉치 1마리 이렇게 나왔네요. 체력 안배를 위해서 이제 조금 쉬었다가 내일 아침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녀석도 월척이네요. 아, 빵 좋습니다. 체고도 좋고요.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찌를 아주 살짝 옆으로 가져갔습니다. 와, 아침이 밝았습니다. 비는 모두 그쳤고 바람만 좀 부네요. 이제 카메라 세팅하고 아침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주간 케미로 바꾸고 아침 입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닥이 뻘바닥이라 좌대가 이렇게 물에 잠겼네요. 이따가 날이 좀 기온이 올라가면 세팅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쪽으로 와라. 그렇지. 우와. 오케이. <laughs> 자, 아침장에도 붕어가 나와주네요. 좋다. 와. 아침장에 한 마리 더 나와줍니다. 아, 최고 좋다. 사이즈는 32.5. <laughs> 모닝 월척입니다. 붕어 아주 예쁘죠? <laughs> 아, 윤기가 촤르르 흐르네요. 아직 산란의 기미는 없습니다. 자, 고맙다. 손맛 죽였다. 정면에 적벽 오이칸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 기존에 쓰던 뜰채가 좀 짧아서 좀 긴 뜰채를 샀는데 유용하네요. 그렇지. 우와.